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부동산 멀티 컨설턴트 김구채입니다. 오늘은 창원시 마산 반박고개에서 약 십 분 거리 정도에 위치한 전원주택 겸 농업인 주택 하나를 소개할까 합니다. 농사도 짓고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는 토지가 딸린 주택입니다. 이천십사 년도에 신축한 건물로서 이 층 주택으로 주택 뒤편에는 큰 창고가 또 별도로 있습니다. 주택의 구조가 좀 특이하여서 매입하시는 분이 약간의 구조 변경이 필요할 것 같기도 합니다. 농민이 농업 생산 활동을 하면서 주택을 활용하기로는 정말 좋을 것 같고, 가축도 좀 기르고 채소나 농작물과 과수를 기르면서 생활하기로는 안성맞춤입니다. 대지가 백십사 평으로 주택이 철근 콘크리트조로 이 층 주택인데 마흔세 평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경량 철골조로 지어진 창고가 십사 점 오 평이 별도로 주택 뒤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리고 닭집과 태양광 시설이 있고 진입도로로 서른여덟 평이 주차 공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주택 앞에 딸린 토지가 약 이백이십이 평이 되겠습니다. 울 경계로 해가지고 사과 다섯 주, 감나무 네 주, 석류 세 주, 아로니아 열 주, 구찌봉 두 주, 복숭아 세 주, 무화과 다섯 주, 기타 대추, 키위, 매실, 엄나무 각 한 그루씩 있습니다. 옥상은 지붕을 별도로 만들어서 여름철 복사열을 막아서 시원하게 지낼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도심 가까이에서 전원생활을 하면서 도시에 출근하고 여가 시간에 농사를 짓기를 바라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. 매매 금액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. 이 지역의 토지 가격과 건축물 가격을 감안하면 아주 저렴한 가격이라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사진과 영상을 통해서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건물이 앉은 토지와 답으로 쓰이는 부분, 또 도로로 쓰이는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요 빨간 선 안 여기가 대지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입구 쪽에 여기 있는 것이 도로로 되어 있는 부분인데 포장되어 있어 가지고 주차할 공간이 넓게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답으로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. 경계 쪽으로 해서 쭉 따라가면서 과수들이 이제 이렇게 심겨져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안에는 다른 채소나 농작물을 키우면 되고, 여기가 이제 태양광 패널이 있고, 이 부분이 닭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전체 토지 모양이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.